어젯밤 아홉 시 반쯤 인천 연수구 송도동의 한 아파트에서 시아버지가 남편을 쐈다는 총격 사고 신고가 접수됐습니다. 육십 대 아버지가 삼십 대 아들에게 사제 총기를 발사한 뒤 차를 타고 도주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
음.
현장에선 탄환으로 사용된 것으로 보이는 쇠구슬이 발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피해자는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.
어.
경찰은 사건 발생 약 세 시간 만에 서울 사당역 인근 한 도로에서 예순세 살 남성을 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했습니다. 서울 도봉구 쌍문동에 있는 자신의 거주지에도 오늘 낮 열두 시에 터지는 폭발물을 설치했다고도 진술했는데 경찰은 해당 아파트 주민 수십 명을 대피시키고 폭발물 수색 세 시간 만인 새벽 네 시쯤 타이머와 점화장치, 시너가 연결된 사제 폭발물을 발견해 제거했습니다.
어. 사제 총기랑 폭탄을 제작해서 설치를 했으므로 총포, 화약류에 관한 안전관리법 위반, 그리고 폭발물 사용 예비 음모죄가 성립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러한 범죄들이 다 경합해서 결국에는 무기징역 혹은 그 이상에 이르는 형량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